뉴스와이드는 동래의 근대 유물 탐방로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독립운동 등 저항의 역사를 다룬 만세로드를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근대 동래 온천의 수탈과 이를 극복하는 역사가 깃든 온천로드를 알아봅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동래의 대표적 명소인 온천장. 온천로드는 근대 시기 온천동 일대의 역사, 문화를 탐방하는 길로 수탈과 극복이 키워드입니다. 기존의 동래 얼쑤 옛길, 풍류길이 온천장 지역이지만 관광지로서의 이미지만 부각됐다는 평이 나옵니다. 온천로드는 수탈받았던 동래 온천 그리고 극복했던 역사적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수탈 당했다는 것 때문에 사실은 드러내기 힘들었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오히려 드러내고 그 수탈을 당했지만 사실 그냥 당하지만은 않았거든요. 여기 동네인들이, 동네 사람들이 수탈을 당하면서도 그걸 다시 되찾기 위해서 노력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온천로드는 근대 일본인 관광의 상징인 전차, 온천욕탕 중심의 길과 극복의 흔적을 돌아보는 길로 구성됐습니다. 천구백십 년 이후 동래 온천은 일본인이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하면서 온천과 관련한 시설이 늘어났습니다. 일본인을 위한 관광지이자 휴식처가 되면서 동래 지역민의 수탈지가 된 겁니다. 전차가 운행되면서 온천장은 더욱 번화가가 됐고 동래 별장과 당시 개인 정원으로 만들어진 금강공원은 유흥지가 된 동래 온천의 상황을 말해줍니다. 그런 와중에도 동래 지역민들은 일본에 대항해 침전관, 일신관 등 조선인을 위한 온천을 경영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동래 지역 유지들이 온천탕원의 분배를 주장했고 천구백삼십일 년 동래가 온천의 새 굴착권을 가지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일본인들의 관광지로 전락했지만 동래 지역민들은 극복하려 노력한 겁니다.
수탈만 당한 게 아니라 이거를 또 다시 되찾는, 회복하는 그런 역할도 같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같이 저희가 설명을 해서 로드를 구성을 하면 그냥 온천이 관광지로서 이름난 것 이외에 더 역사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다.
빼앗겼지만 굴하지 않았던 동래 사람들의 의지. 그 또한 기억해야 할 당당한 지역의 역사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인매입니다.